어, 여보, 잘 갔다 올게. 안녕. 네, 안전운전하고. 재미는 뭐 당신 없는데 뭐 재미있겠어. 아니, 그냥 라이센스만 따고 올게요. 네, 갔다 올게. 안녕. 좀 이따 봐요. 금방 올게. 예! 드디어 떠난다! 예! 으아, 간다! <coughs> 아우, 목이 너무. <coughs> 오랜만에 인제스피디움에 갑니다. 마눌님께는 최대한 슬프게 하고 얘기를 하고 나왔고, 전화 온다. 드디어 인제스피디움에 도착했는데 비가 와요. 망했어. 그래도 뭐 여기까지 혼자 왔다는 게 최고! 최고 최고! 전기차는 피트를 빌릴 필요가 따로 없어요. 타고 오면 항상 여기야. 바라클라바를 쓰고 약간 소도둑놈처럼 나와야 돼. 끈도 메고 가봅시다. 아, 오랜만에 하니까 떨리네. 과연 이번 세팅이 얼마나 다른 차이를 보여줄지 갔다 오겠습니다.
Let's go!
아, 코너링 진짜 좋다. 네, 오랜만에 켭니다. 트랙 모드. 트랙 모드! 여기를 시작점으로 이렇게 찍어 놓으면 랩 타임을 알아서 측정을 해줘요. 하! 하! 할 수 있다! 아, 이거 모터가 약간 색깔이 변했네. 충전하고 나서 이게 덜 식었나 봐요, 여기가. 앞뒤 모터 색깔이 달라요. 약간 이건 연한 녹색이고 여기는 약간 찐 녹색이에요. 이미 열을 받아 있는 거예요, 지금. 그거 아쉽네. 해봐야 어차피 라이센스 주행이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제 라이센스 주행 두 랩 주행할 거고요.
네.
맨 앞에 있는 차량 따라서 두 랩 주행하시다가 적기 들어오면 그때 들어오시면 되시고요.
네. 네.
두 랩 끝나게 되면 이제 경광등 켜지게 되고 피티 나니까 따라서 들어오지 마시고 계속해서 자율주행하시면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오늘은 차의 거동을 한번 느껴볼게요. 과연 얼마나 차가 달라졌을지. 사실 여기 오려고 이렇게 세팅했는데 날씨가 이렇게 안 좋으면 정말 엉망이었거든요? 아, 너무 재밌어! 으아! 오늘 또 해도 뜨고 있어. 야, 날씨 최고. 제가 원래 모델 X를 끌고 왔었어야 되는데 비가 와가지고 모델 X를 제가 끌고 오려고 일부러 설문도 했거든요. 일론 머스크 형처럼 X를 타고 오려고 딱 타서 출발했는데 배터리가 없어. 충전을 안 해놨어. 그래서 어 그러면 비 오니까 차라리 캔슬하고 다음에 가자 해가지고 홈페이지 가가지고 그 라이센스 신청했던 거 비용 결제했던 거 취소 다시 하려고 그랬는데 버튼이 없어.
당신은 테슬라 오너입니다.
출발! 유후! 환기 전멸이에요. 세이프티 카가 있다. 이런 교육이 아까 받았어, 교육. 우와! 우와, 벌써 달라. 저번, <laughs> 저번에 공도용 서스로 여기 왔을 때랑 지금 저속이긴 한데 느낌이 완전 달라요. 와, 대박인데? 이게 주저앉는 느낌이 지금 없어요. 속도를 좀 올려서 제대로 해봐야 될 것 같은데 현재 속도에서는 어, 느낌이 진짜 기존하고 완전 달라요. 오, 대박이다. 유후! 신난다! 야, 오랜만에 브레이크 제대로 쓰겠네. 회생제동이 없으니까 차가 진짜 그냥 스스로 막 가는 느낌이야. 악셀 안 밟아도. 그 정도예요. 오늘의 베렙은 이 분 오 초로 하겠습니다. 이 분 오 초. 아직 노면이 젖어 있어요. 비가 왔기 때문에. 그리고 해가 뜬 지 얼마 안 돼서 빨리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브레이크도 한번 느껴보고 어느 정도인지. 엘엔 동호회에서 오셨나봐요. 엄청 많이 오셨어. 그리고 썬더볼트에 나오시는 그 케이디엠님 있잖아요. 두바이 드라이버. 네, 맞아요. 그분. 그분하고 제가 아까 사진 찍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분하고 같이 그, 그분이 코칭하시는 팀의 선수들도 오신 것 같아요. 아까 팔육 하시는 분들이 그분이신, 그분들이신 것 같은데. 아, 여기만 오면! 아! 아! 아, 목 아파. 노면이 아직도 많이 젖어 있어요. 이거, 네, 어택을 하기에는 제 실력으로는 어, 어머, 말도 안 될 것 같고. 우후! 느낌 너무 좋아. 뭐야 이거 완전 다르잖아. 아, 진짜 공도용 서스로 트랙을 오는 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케이스였나봐요. 어, 이제 페이스를 조금 올리시는 것 같아요. 저도 한번 페이스를 조금 올려보겠습니다. 근데 라이센스 실기 주행이기 때문에 그 두 바퀴 내에서는 추월을 하면 안 되거든요. 제일 많이 보이는 게 오늘 지금 제 앞에 벨로스터 N 두 대랑 그 다음에 뒤에 팔십육 두 대가 있고, 그다음에 조금 더 앞에 구일일 이번에 구구이 신형하고, 그 다음에 그 앞에는 더 예전 포르쉐 구일일 같은 게 있어요. 여기 랩타임 지금 돌고 있죠. 오늘의 최고 기록은 이 분 오 초 해보겠습니다. 매번 올 때마다 노래 틀고 했는데 그때 이제 바퀴의 스키드음이나 이 차량 거동을 좀 느끼지는 못했었거든요. 오늘처럼 조용하게 다니는 날이 거의 없어서 좀 차량을 온전히 느끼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서스펜션 세팅이나 브레이크나 이런 것들을. 그래서 오늘 너무 이 기회가 너무 소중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해본 적이 없으니까 매번 장난스럽게 했다가 저번에 사고도 크게 냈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clears throat> 진중하게 <clears throat> 이제 세이프티카 빠져나가고 나면 실제 주행이거든요. 스포츠 주행하고 거의 똑같아요. 그래서 이제 말 없이 조용히 한번 주행해 보겠습니다. 아, 그래도 해가 뜬다. 다행이다. 아, 비도 오고 해가 해도 뜨고 아주 엉망인데? 와, 근데 느낌 진짜 좋다. 타이어가 되게 미끄러운 것 같아요. 원래 이런 걸 전혀 못 느꼈던 사람인데 타이어가 미끄러움이 느껴져. 뭐야 이거. <laughs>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야, 라이센스 주행 재밌다. 안 돼! 여기 봐! 아! 아!
누구인가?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아, 공기압을 안 빼고 왔네. 사십으로 왔네. <laughs> 공기압을 사십으로 왔어. 오늘은 그냥 느낌만 느껴보고 가겠습니다. 공기압도 뭐 세팅도 안 하고 왔고, 카메라 세팅하기 바빴지 공기압 세팅할 시간이 없었네. 아, 이 팔십육 재밌겠다 이거. 칠공은 넘어갈게요. 팔십육을 한번 쫓아가면서 그냥 어떤 움직임인지 그냥 하다만 보면서 가시죠.
아, 이거 재밌네. 지금 시간 많이 줄어들고 있어요. 이 분 오 초까지만 줄일게요. 오호! 이거지! 야라, 이거지! 와, 진짜 대박이다. 아, 이거 공기압 빼고 왔으면 진짜 어택 바로 할 수 있는데. 아, 진짜. 와, 어, 너무 재밌는데? 저 앞에 구일일 있어요. 구일일 한번 쫓아가 볼게요. 저 같은 초보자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그런 속도거든요. 지금 육십 초면 사실은 운전면허가 있으신 분들은 대부분 하실 수 있는, 제어할 수 있는 속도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빨리 달릴 필요도 없잖아요. 그냥 내가 가서 아, 트랙 들어가서 다른 차들하고 한번 달려보고 싶다, 이런 느낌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테슬라 뭐 모델 쓰리, 모델 S 있으신 분들은 충분해. 모델 X는 잘 모르겠어. 모델 X는 안 될 것 같아요. 미안해요. 모델 X는 제가 처음으로 해보려고. 이제 직선에서 추월해서 구일일 뒤로 한번 가볼게요. 우후, 너무 재밌어. 바로 이거지. 우후, 최고. 어, 어, 들어오래. 빨간색이 빨간색이 들어와야 돼. 적기 떴어요. 가장 빠른 그걸로 들어와야 되는데, 어, 이 분 오 초 못 찍었어. 아씨, 이 분 사십오 초야. 망했어. 아, 저 구일일 진짜 재밌겠다. 자, 다시 들어가시죠. 아, 저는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해. 지금 너무 재미를 느꼈어. 집에 돌아갈 거 생각하면 막막한데. 네, 빠져나가셔야 됩니다. 래핑하고 이렇게 오면 너무 아깝다. 보자, 오늘의 최고 기록. 오늘의 최고 기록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분 사십오 초 구구칠. 그러니까 이게 빨리 달릴 필요가 없이 그냥 이렇게 달려도 이 정도 삼 분 안엔 들어오네. 다음 목표는 이 분 삼십 초로 해야겠어. 이 분 오 초는 너무 무리였어. 그리고 지금 배터리랑 모터 인버터 지금 색깔이 다 이렇죠? 예, 아주 잘 주행했다는 겁니다. 아껴서 잘 탔다는 거예요.
Nope.
그러면 좀 쉬었다가 충전도 하고 다음 세션 준비하죠.
구독, 좋아요, 제발요.
안녕하세요, 튜닝초보입니다. 오늘 라이센스 따라와서 진짜 오랜만에 너무 재밌게 지금 돌고 있는데, 사실 빠를 필요가 없거든요. 천천히만 돌아도 되기 때문에. 사실 오늘의 목적은 트라우마를 잊기 위해서 온 것도 있어요. 트라우마. 사고 났던 구간 지나갈 때마다 자꾸 좀 네, 짜증 섞인 목소리로 막 소리를 지르곤 했는데, 안 돼! 여기 봐라! 아! 아! 해보니까 할 것 같아요. 사람이 망각의 동물이라고 금방 잊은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어, 타이어 공기압 세팅하고 딱 한 세션만 <laughs> 더 돌고 가려고요. 사실 충전되는 거 보고 그냥 뭐 쿨링이고 뭐고 이게 별로 안 따지고 그냥 한 번만 돌고 그냥 이 분 오 초. 전기차들은 사실은 저런 피트에 거의 못 가고 다 여기 <laughs> 전기차 충전기 앞에 모여야 돼. 그래서 이거 혼자 오면 재미없거든요. 다음에 저랑 같이 가실 분 꼭 저랑 같이 좀 가주세요. 너무 심심해. 오늘 우연치 않게 그 케이디엠님 와가지고 인사드렸는데 전기차 아시는 분이 많이 없어서, 그래서 다음에 꼭 저랑 같이 와주세요. 드래기 쉬운 남자! 인제스피디움 오는 게 쉬운 남자! 와이프한테 혼나는 게 쉬운 남자! 제일 마지막만 맞는 말이에요. <laughs> 와이프한테 혼나는 게 쉬운 남자. 네, 오늘 딱 한 세션만 끊었습니다. 그러니까 차량이 현재까지 세팅된 거에 대해서 그냥 느낌을 어느 정도인지를 좀 느껴보는 거 정도. 고! 와, 이거 진짜 좋다. 아, 근데 여기서 못 타겠어. 무서워.
아, 이 분 만족하자.
야, 이날의 기록 다섯 번째 랩에서 일 분 오십구 초대 어, 나름 선방했어. 그리고 전비도 어, 이 정도면 팔백십육이면 뭐 무난했고, 이날에 들었던 피-, 충전 비용은 어, 첫 번째 충전이 만 이천오백 원대, 그 다음에 쉬면서 충전했던 게 약 사천 원대, 마지막 충전한 게 집에 돌아오려고 한 게 삼천 원. 그래서 이만 원도 안 나왔어요. 기깔나죠? 집에서 인제스피디움 가서 라이센스 따고, 어, 스포츠 주행 한 세션 하고 그렇게 해서 돌아오는데 이만 원도 안 들어요. 야, 이거 내연기관 타시는 분들이 들으면 진짜 와, 진짜 감동하시겠는데. 이야, 이만 원, 와, 대박이다. 톨비도 반값. 와, 저 이날 사만 원도 안 쓴 것 같은데. 메롱 메롱, 부럽지 부럽지 부럽지, 메롱 메롱.
전기차는 피트를 빌릴 필요가 따로 없어요. 타고 오면 항상 여기야.
한 세션이자 마지막 세션인 세션 타고 왔고요. 트라우마를 떨치는데 기반이 되고 도움이 되는 게 지금 요 하체 세팅인 것 같거든요. 캠버도 주고 했지만 가장 중요한 서스펜션적인 측면에서 좀 트랙용으로 세팅을 하니까 많이 좋아요. 기록 보시면 아시겠지만 막 풀 어택 한 거 아니에요. 내가 이걸 돌아 나갈 수 있을까? 이 무서움을 떨쳐낼 수 있을까? 이 겁먹은 상태에서 이렇게 주행을 하니까 이렇게 악셀에 발이 잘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저는 거기 귀신이 서 있을 줄 알았어요. 제가 사고 났던데.
아, 여기만 오면! 아!
귀신이 이렇게 서 있을 줄 알고 저 이렇게 이리 오라고 할 줄 알았는데 어, 없더라고요. 하체가 받쳐주니까 그 차가 이렇게 밀려나려는 그 찰나에 제가 핸들을 어느 정도 이렇게 꺾어야 되는지 요거를 좀 감을 익혀가면서 타면 실력이 훨씬 좋아질 것 같거든요. 그거를 우선 익히는 걸로 연습을 해보죠. 그래도 오늘 굉장히 좋은 기억이었어요. 그리고 아무 사고 없이 어, 무빵 귀환이잖아요. 네, 축하해주세요.
다음 이 시간에 제 모델 쓰리 퍼포먼스로 잘, 어, 오토파일럿도 안 되는 차로 트랙 갔다 오고 나니까 모델 X 진짜 존나 좋은 차야. 진짜 최고 최고. 이거 사세요. 두 번 사세요.